남편분 지금 그게 말이라고 하세요? 누구든 결혼을 하게 되면 처자식 먹여 살리는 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창피하고 모멸감을 느끼는 그런 사회생활을 할지라도 가족을 먹여 살리는 거에 대해서 가족들한테 공치사를 하면서 살지는 않아요. 왜냐면 남자로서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결혼하고 나서 누구 때문에 이렇게 호의호식 하는데 그까짓 바람? 내가 뭐 이혼하고 그 여자랑 살겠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기 외도를 정당화시키는 거는 남편분이 잘못된 겁니다. 그러려면 결혼을 뭐하러 합니까? 아내가 받은 상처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 돈으로 보상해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찍소리 말고 그냥 좀 살아주면 안 돼? 그 여자랑 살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외도를 해놓고 아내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치사하고 모멸감을 느끼는지 압니까? 아내분의 지금 상처를 봐야 되는 거죠. 돈은 많이 갖다 주더라도 남편이 바람필 거다, 깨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했으면 그 아내가 결혼을 했겠습니까? 뭐 때문에 이 여자가 희생하고 헌신해야 되는 거죠? 남편분이 편안하게 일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건 그만큼 아내가 가정에서 편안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고 몰입할 수 있었고 그래서 성공한 거지 남편 혼자 이룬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여자가 나가서 만약에 일을 해서 그렇게 성공을 해서 돈을 벌었다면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건 너무도 잘못된 거고, 자기가 외도한 거에 대해서 돈으로 보상해주고 있으니 이거 싫으면 이혼하든지 라고 협박하시는 겁니다. 치사하게.